자, 응급간호 네 번째 단원입니다. 창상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는 페이지 237에서 242페이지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창상의 정의와 관리 원칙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창상의 정의는 시험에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창상이 무엇인지는 알고 그 내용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창상은 한마디로 상처다 라는 거 보시면 되고, 어디에 상처가 났냐? 자, 피부나 또는 점막 또는 그 외의 조직들, 혈관이나 신경이나 근육들의 손상된 상태를 창상이라고 한다. 자, 창상 쉽게 생각해서 상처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상처가 났을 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관리해줘야 되냐? 자, 관리의 기본 원칙 보시면요. 자, 일단 상처가 나면 우리 출혈이 있겠죠. 자, 출혈 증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혈을 해줘야겠죠. 자, 출혈이 심해지면 우리가 3분의 1 이상 출혈 시 쇼크까지 빠진다고 했죠. 그래서 지혈 및 쇼크 예방이라고 첫 번째 기본 원칙을 볼 수 있어요. 자, 출혈이 심해져서 우리 혈액량의 3분의 1 이상이 출혈되면 뭐에 빠진다? 쇼크에 빠진다. 그래서 지혈을 하면 당연히 쇼크도 예방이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피부가 뚫렸기 때문에 외부에서 세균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두 번째는 감염 예방이다 라는 거. 자, 창상 관리의 기본 원칙 중요해요. 첫 번째, 지혈 및 쇼크 예방. 두 번째, 감염 예방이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창상을 분류해 볼 거예요. 자, 창상의 분류는 우리가 기준을 두 가지로 보고 할 건데요. 첫 번째는 피부가 파괴됐냐 안 됐냐에 따라서 우리가 파괴가 안 됐으면 폐쇄성 창상, 자, 파괴가 됐으면 개방성 창상이라고 분류할 거예요. 그래서 폐쇄성 창상 같은 경우에는 종류로 타박상과 좌상이 있는데요. 두 개가 다른 개념이라기보다 같은 개념으로 보고 우리가 공부를 할 거예요. 자, 그리고 개방성 창상 같은 경우는 종류가 찰과상부터 결출까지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우리가 이 종류들을 하나씩 하나씩 자세하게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피부 파괴 여부에 따른 분류로 우리가 피부가 파괴되지 않았으면 폐쇄성 창상, 자, 피부가 파괴됐으면 개방성 창상이라고 부르더라. 그 예시에 대한 내용들은 우리가 뒤에서 자세하게 공부하겠다라는 거. 자, 그리고 기준 두 번째는요. 감염 여부에 따라서 또 분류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감염 여부에 따라서 청결창상, 오염창상, 감염창상 세 가지로 분류를 해볼 수 있는데요. 자, 청결창상 같은 경우는 상처에 병균이 아예 없는 거예요. 자, 상처가 났는데 어떻게 병균이 없을 수 있나요? 라고 하는데 언제 볼 수 있냐면 수술 시, 즉 멸균적으로 우리가 외과적인 치료를 할 때 볼 수 있는 상처를 청결창상이라고 한다. 그래서 수술 시에 볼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오염창상 같은 경우는 상처의 미생물의 수가 많은 거예요. 자, 여기서 미생물이라는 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생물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생물. 자, 단순히 그냥 미생물의 수가 많은 것은 오염창상이라고 하고요. 자, 하필 미생물 중에서도 질병을 일으키는 미생물에 내가 감염이 되었다라고 하면 감염창상이라고 불러요. 자, 여기서 질병을 일으키는 이 말을 다시 표현하면 병원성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질병을 일으키는 이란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병원성이라고 표현할 수 있더라. 그래서 자, 그냥 미생물 숫자만 많다라고 하면 오염창상이고요. 자, 미생물이긴 미생물인데 하필이면 질병을 일으키는 병원성 미생물이더라. 그러면 감염창상이다 라는 거. 자, 참고로 감염의 4대 증상 적어놨는데요. 자, 감염이 되면 어떤 증상들이 있냐. 일단 상처 부위는 붓고요. 그리고 발적, 붉어지고 열감, 뜨끈뜨끈하다 이 말이에요. 자, 그리고 동통, 아프겠죠? 그래서 감염의 4대 증상 참고 정도로 봐주시고요. 그리고 우리는 피부 파괴 여부에 따른 분류로 폐쇄성과 개방성으로 나눈 그 예시들을 자세하게 공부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우리가 창상을 종류별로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볼 거고요. 그에 따른 응급처치랑 같이 볼게요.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창상의 응급처치 공통사항을 먼저 보고 갈게요. 자, 다음의 사항들은 창상이라면 다 공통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먼저 상처가 있으면 상처를 세척합니다. 자, 그런데 깊은 상처는 세척하지 않는다라고 봐요. 그리고 세척할 때는 수돗물 사용 괜찮거든요. 그런데 이런 흐르는 물은 괜찮지만 고인물은 안 된다라고 봐요. 그래서 자, 상처는 가능한 한 깨끗하게 세척을 한다 이런 말 맞고요. 깊은 상처는 세척하지 않는다. 자, 그리고 흐르는 물은 맞지만 고인물은 틀리더라 라는 거. 자, 상처 세척하고요. 그리고 이물질 제거한다.
더러운 이물질들 가능한 한 모두 제거한다. 이런 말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때도 깊게 박힌 이물질은 제거하지 않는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세요. 자, 상처에 있는 이물질은 가능한 한 모두 제거한다. 맞는 말이지만 깊게 박힌 이물질은 제거하지 않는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멸균 드레싱한다 이런 말 나오면 다 그냥 맞는 말이죠. 자, 그래서 상처를 세척한다, 이물질을 제거한다, 멸균 드레싱을 한다. 이 세 가지 상황들은 다 공통이다 라는 걸로 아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상처가 났을 때 우리가 출혈이 있기 때문에 지혈 해줘야겠죠. 그래서 지혈 방법으로 직접 압박, 지혈대, 그리고 지혈제 사용 이런 것들 하더라. 소개가 될 거고요. 특별히 출혈이 많은 상처들이 있어요. 그래서 밑에서 설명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감염 방지. 자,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까 멸균 드레싱 해준다고 했죠. 자, 그리고 모든 상처에 감염의 우려가 있는 파상풍 예방접종 해준다 라는 부분. 그래서 지금 봤던 이 내용들은요, 다 모든 창상이라면 공통적인 응급처치에 해당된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우리는 피부 파괴 여부에 따라서 아까 구분을 했었죠. 자, 피부가 파괴됐냐 안 됐냐에 따라서 안 됐으면 폐쇄성 창상, 됐으면 개방성 창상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우리는 폐쇄성과 개방성으로 분류를 해서 그 안에 창상의 종류를 볼게요. 자, 먼저 폐쇄성 창상입니다. 자, 폐쇄성 창상 종류는 하나만 볼 거예요. 자, 좌상 또는 다른 말로 타박상이라고 하더라. 자, 좌상, 타박상이 무엇이냐? 자, 정의를 보면요. 우리 시험에 잘 나온다 라는 거 체크하시고, 창상은 정의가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정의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볼 거예요. 자, 좌상 같은 경우는 세게 맞거나 오래 눌린 경우다. 그래서 어떤 넘어졌다거나 야구공에 맞았다거나 아니면 구타를 당했다거나 그래서 멍이 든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좌상, 타박상은 우리가 멍든 상태라고 생각하시고, 우리가 외울 단어는 맞거나 눌린을 기억하시면 돼요. 자, 맞거나 눌린 상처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그러면 좌상. 자, 응급처치 보시면 경증인 경우에는 20분이 못되게 냉찜질 한다고 봐요. 자, 우리 냉찜질의 효과 시험에 잘 나오죠. 자, 한 번은 냉찜질의 효과 나오면 뭐 그 다음에는 온찜질의 효과, 그래서 시험에 반복해서 계속 출연이 되더라. 자, 냉찜질 효과 보시면요. 부종을 예방하고요. 그리고 출혈을 멈추게 하는 지혈의 효과 같이 있고요. 그리고 염증도 감소시키면서 통증도 감소시킨 효과가 있더라. 자, 냉찜질 효과, 부종을 예방하고 지혈을 하고 염증을 감소시키고 통증도 감소시키더라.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아까 냉찜질로 얼음주머니를 사용할 때 우리 얼음주머니는 어떻게 만들어 사용을 해야 되는지 좀 보면요. 자, 일단 주머니의 얼음은 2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 채우고요. 공기는 제거해요. 자, 공기는 제거하고 찬물은 한 컵 넣더라 라는 거. 자, 얼음은 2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만 채우고 공기는 제거. 그리고 찬물은 한 컵 넣더라. 자, 그리고 이때 얼음이 막 녹아나서 뾰족뾰족한 얼음은 상처에 자극이 되겠죠. 그래서 녹아난 얼음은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물에 한번 씻어서 둥글둥글하게 사용을 하더라. 자, 크기는 호두알 크기 정도가 좋고요. 그리고 개방성 상처에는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거 보시면 되세요. 참고로 얼음주머니 사용하는 방법은요, 우리가 기본간호 파트에서 시험에 잘 나온다라는 거. 자, 그리고 말초 부분의 감각과 운동, 맥박 이런 것들 잘 관찰해라 라는 거 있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안에서 출혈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탄력붕대로 묶고 사지는 상승시켜둔다. 겉으로 흘러나오는 출혈은 없지만 안에서 출혈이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폐쇄성 창상이라고 해서 출혈이 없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지혈도 같이 응급처치로 해줘야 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안에서 출혈이 심하게 있을 때에는 항상 심한 출혈이 있다 그러면 쇼크까지 갈 수 있다 그랬죠. 항상 기억하실 게 출혈이 심하면 뭐까지 간다? 쇼크까지 간다. 기억하시고요. 쇼크가 의심되면 쇼크 방지 체위를 취해준다 라는 거. 자, 쇼크를 방지하는 체위 우리 뭐 있었죠? 트렌델렌버그 체위 또는 앞자 따서 T 체위 또는 다리를 올리는 자세에서 골반이 살짝 올라가기 때문에 골반 고위라고도 했죠. 그래서 체위 이름 다시 한번 우리가 상기시키고요. 우리가 개방성 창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방성 창상은 피부가 파괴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종류들이 이제 몇 가지 나올 건데요. 먼저 찰과상 볼게요. 자, 찰과상. 자, 찰과상은요, 마찰에 의해서 긁혔다라는 거 중요해요. 정의 중요하기 때문에 포인트 되는 단어로 우리는 외울 거예요. 자, 찰과상은 마찰에 의해서 긁혔다 라고 보시면 되고, 시멘트 바닥에 이렇게 쓱 넘어지면서 긁혔다거나 로프 같은 거 이렇게 잡고 어디 올라가다가 쑥 미끄러져서 손에 이렇게 찰과상을 입었다거나 그런 상처를 뜻해요. 자, 찰과상은 정의에서 우리 기억해야 될 단어 마찰, 긁힌 기억하시고요. 자, 응급처치 보시면 더러운 이물질은 흐르는 수돗물에 가능한 한 모두 제거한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수돗물 사용 괜찮다 라는 거 있고요. 자, 상처를 세척할 때 상처에다가 막 물을 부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상처 바깥쪽으로 물을 부어라 라는 거.
자, 그리고 멸균 드레싱 한다 이런 거 다 공통이라 그랬죠. 그리고 자주 드레싱을 교환해준다 이런 말 맞는 말이고요. 자, 그리고 상처가 깊다. 그리고 이물질이 깊이 박혀있다. 이런 것들은 제거하지 않는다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열상이에요. 자, 열상은요, 둔한 기구에 찢긴 상처예요. 자, 찢어지면 그 단면이 불규칙하겠죠? 자, 열상 기억해야 될 단어 둔한 기구에 찢겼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열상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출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자, 열상은 출혈 가능성이 크다. 자, 우리 출혈이 심한 환자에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그러면 답이 직접 압박이었죠. 그래서 직접 압박법을 실시한다 라는 거 같이 기억하시면 돼요. 자, 흐르는 수돗물로 씻는다 이런 거 다 공통이죠. 그리고 깊은 상처면 세척하지 않는다. 다 공통이에요. 자, 그리고 나비 모양 테이프로 열상 가장자리를 뭐 붙여줘라 라는 부분 있으세요. 자, 중요한 것은 열상은 둔한 기구에 뭐 했다? 찢겼다 라는 거 기억하시고 특징으로는 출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무슨 법으로 지혈을 한다? 직접 압박법으로 지혈을 한다 라는 거. 자, 그 다음 절상 볼게요. 자, 절상은 예리한 기구 또는 날카로운 기구에 베었다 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칼이나 유리조각 같은 예리한 기구 또는 날카로운 기구에 베었다 라고 표현을 하고요. 주로 수술 시에 볼 수 있는 상처다 라는 거. 자, 그 다음 자상 볼게요. 자, 아까 우리 폐쇄성 창상에서 봤던 거는요, 좌상이고요. 개방성 창상에서 지금 보는 상처는 자상이에요. 자, 폐쇄성 창상에서 좌상과 개방성 창상의 자상 헷갈리시지 않도록 하고요. 자, 자상은요, 뾰족한 기구에 깊게 찔렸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못에 찔린 경우 생각하시면 되고, 자, 자상에서 또 우리 기억해야 될 것은 파상풍 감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세요. 자, 파상풍 감염 가능성은 모든 개방성 창상이면 다 있어요. 그런데 특히나 자상은 깊게 찔렸기 때문에 신경과 더 접촉될 위험이 크겠죠. 그래서 파상풍 감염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자, 생선가시 같은 작은 물체는요, 빼도 괜찮다. 하지만 깊게 박힌 경우는 빼지 않는다라는 거 계속 강조했었죠. 자, 그 다음 관통상.
자, 관통상은요, 한마디로 총상이에요. 자, 실탄이 뚫고 나갔다 라는 거 보시면 돼요. 자, 개방성 창상의 이제 마지막 볼게요. 자, 마지막은 결출이에요. 자, 결출은 피부의 전층이 상실되었다 라고 봐요. 피부의 전층이 상실. 자, 우리 피부층을 보면요, 가장 위쪽이 표피, 그 밑에가 진피, 그리고 그 밑에 부분이 피하 조직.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전층이 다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예 다 떨어져 나갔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덜렁덜렁 그 부분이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피부가 그 부분이 다 뜯겨져 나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살이 찢겨져 떨어진 상태로 그 늘어진 살점이 붙어 있기도 하고 또는 완전히 떨어져 나가기도 했다라는 거. 완전히 떨어져 나갔으면 우리가 절단이라고 표현하죠. 예를 들어 뭐 허벅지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정도의 예를 들어 피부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요만큼만 예를 들어 덜렁덜렁 붙어서 책장 넘기듯이 막 붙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마저 다 이렇게 절단될 수도 있고. 그래서 피부의 전층이 상실됐다라는 게 포인트고요. 굉장히 출혈이 많겠죠. 그래서 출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포인트로 같이 기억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압박붕대로 지혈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직접 압박 방식을 취하고요. 지혈제, 우리 비타민 누구죠? K 같이 투약해주면 좋겠죠. 자, 그런데 지혈대는 가능한 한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두세요. 자, 지혈하는 방법으로 압박 붕대, 직접 압박은 괜찮지만 지혈대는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 자, 그리고 붕대를 감기 전에 이 결출된 조직 있죠? 그림에. 자, 이 결출된 피부는요, 다시 본래 위치로 돌려놓고 그리고 붕대를 감아줘야겠죠. 자, 이 피부가 떨어져 나왔을 때 예를 들어서 이걸 가지고 병원으로 가야 되는데 그냥 냅다 가지고 갈 수는 없고, 자, 보관을 해서 가지고 가야겠죠. 자, 결출 조직 보관을 어떻게 하냐. 자, 일단 플라스틱 용기에 담고요. 그리고 주변을 얼음으로 채워서 가져갑니다. 자, 그리고 절단 부위를 혹시 접어야 할 경우는 안쪽이 안으로 가게 말아서 보관하더라. 자, 조직의 건조를 막기 위해서 안쪽으로 말아서 보관한다 라는 거 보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참고로 우리가 절단된 신체 부위 보관하는 방법 하나 볼게요. 자, 예를 들어 뭐 손가락이 잘렸다 라고 했을 때 이 손가락 가지고 병원 가야 되는데요. 어떻게 가져가야 되냐. 자, 먼저 마른 거즈에 싸요. 마른 거즈에 싼다. 깨끗한 거즈에 싼다. 자, 그리고 플라스틱 용기나 비닐주머니에 담고요. 그리고 얼음 채운 용기에 담는다. 세 단계로 담는다라는 거. 자, 얼음 채운 용기에 얼음 사이에 푹 집어넣는 게 아니고요. 얼음 위에 살포시 올려놓는다 라는 거. 자, 그리고 절단 부위가 직접 얼음과 물에 닿지 않도록 주의한다 라는 거 보시고요. 드라이 아이스는 사용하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우리 개방성 창상 지금 보고 있고요. 자, 개방성 창상으로 첫 번째 찰과상. 자, 찰과상은 기억해야 될 단어가 마찰, 긁힌. 자, 그리고 열상은 둔한 기구에 찢긴. 특징으로 기억해야 될 것은 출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직접 압박으로 지혈한다. 자, 그리고 절상은 예리하고 날카로운 기구에 베었다. 수술 시에 볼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자상. 자상은 뾰족한 기구에 깊게 찔렸다. 그리고 기억해야 될 게 파상풍 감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관통상은 실탄이 뚫고 나갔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결출 같은 경우는 우리가 피부의 전층이 상실되었다. 자, 살이 찢겨져 떨어진 상태로 늘어진 살점이 붙어 있기도 하고 완전히 떨어져 나가기도 하는 상처. 자, 완전히 떨어져 나간 상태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절단이라고 한다. 결출도 특징으로 기억해야 될 게 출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자, 우리 출혈 가능성 큰 거 두 가지만 꼽아라. 그러면 누구랑 누구죠? 열상과 결출이겠죠. 자, 그러면 자, 밑에 부분, 응급처치 부분 한 번 더 반복해서 보고요. 문제풀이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얕은 상처는 아까 흐르는 수돗물 괜찮다고 했죠? 동그라미. 자, 그런데 깊은 상처는 세척하지 않는다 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상처에 묻어있는 이물질은요, 가능한 한 모두 제거한다 라고 했어요. 자, 이런 말 맞는 말이지만 깊이 박힌 물체는 제거하지 않는다 라고 했고요. 자, 그리고 멸균 드레싱 한다고 했어요. 자, 드레싱하는 목적은요, 지혈의 효과도 있고 감염을 방지하기 위한 효과도 있어요. 자, 그리고 필요하면 파상풍 예방접종을 시행하더라. 자, 모든 개방성 창상은 파상풍 감염의 우려가 있지만 특히나 더 파상풍 감염의 우려가 있는 상처는 누구였다? 자상이었다. 자, 자상은 뾰족한 기구에 깊게 찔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참고로 우리 복부창 볼게요. 자, 복부창은요, 어떤 체위를 취해줘야 되는지 시험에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자, 일단은 바른 자세로 눕혀서, 즉 앙와위로 눕힌 상태에서 다리는 굽혀줘라 라는 거예요. 자, 다리를 굽히면 복부의 근육의 긴장이 좀 완화되더라 라고 해서 바른 자세로 딱 누워있으면 배가 땡기거든요. 그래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준다 라는 거 체위 한번 보시고요. 자, 문제 풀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1번. 날카로운 칼에 베었다. 자, 날카로운 또는 예리한. 자, 그리고 베었다. 자, 이 상처 무슨 상처였죠? 절상이었죠. 자, 항상 창상은 정의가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시험이 잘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포인트 되는 단어로 짚어드렸죠. 자, 다시 한번 우리가 보면요. 찰과상은 마찰, 긁힌 기억하시고요. 열상은 둔한 기구에 찢긴. 그래서 단면이 불규칙하다, 출혈 가능성이 크다라고 했고요. 자상은 뾰족한 기구에 깊게 찔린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파상풍 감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했었고요. 자, 그리고 좌상. 좌상은요, 우리 폐쇄성 창상이에요. 폐쇄성 창상으로 좌상, 다른 말로 우리가 뭐라고 했었죠? 타박상이라고 한다. 우리 신체에 멍이 든 거다 라고 했었어요. 자, 그 다음 문제 2번. 자, 깊게 찔렸다. 그래서 파상풍 감염 가능성이 크다. 자, 방금도 봤죠? 답은 자상이죠. 자상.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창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